지금 오늘 시구를 준비하고 있는 이 어린이가 김진욱 어린이인데요. 이 어린이가 지금 시신경 교종이라는 소아암을 실제로 경험을 했던 그런 어린이입니다.
네.
좀 성인.
정말 힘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효린 누나야, 진욱이의 사연을 듣고 누나가 이렇게 영상 편지를
시스타에서 활동을 했고 지금은 이제 솔로로 활동 중인 효린 씨도.
진욱이도 누나처럼 잘 극복해서 우리 진욱이가 이루고 싶었던 꿈, 야구선수 꼭 이룰 수 있도록 누나가 뒤에서 항상 응원하고 기도할게.
네.
진짜 힘내, 화이팅!
아, 오늘?
효린 씨가 직접 예, 등장했네요.
네네. 이거는 예고에 없던 것 같은데요.
예, 저희도 전달받지 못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아, 김진욱 이 어린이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네.
네.
하지만 표정은 좀 덤덤해 보입니다, 또.
<laughs> 네.
예. 긴장되겠죠. 예.
아, 긴장되죠. 네.
건강을 빨리 좀 회복했으면 좋겠고요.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야구 선수가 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투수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
네.
친구들아 힘내, 화이팅!
소아암을 앓고 있는 친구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를 김진욱 어린이가 직접 전했습니다.
네. 저도 이제 자식을 키우다 보니까 이런 어린아이들이 아픈 모습을 보면 정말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네.
네. 뭐 어떻게 표현을 하겠습니까? 뭐 마음 찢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김진욱 어린이가 효린 씨와 함께 나란히 서서 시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구가 어떤지 한번 볼까요?
네.
어우, 좋은데요.
오, 잘 던졌어요.
네. <laughs> 네.
예.
지금 이 청주에서부터 이 시구하시는 분들이 제구력이 상당히 좋아요. 김진욱 어린이도 제구력이 굉장히 좋네요.
예, 청주에서는 그 소방관 분의 시구가 있었는데요.
네. 그렇죠. 네.
예. 오늘 이 소아암을 직접 앓았던 시신경 교종이라는 병, 사실 수술을 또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관심 또 응원이 필요한 김진욱 어린이 오늘 이 경기를 앞두고 아주 뜻깊은 시구 행사를 가졌습니다.
네. 꼭 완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